쉬운 말씀으로 이동식 사무실에도 인터넷을 가정에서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 인싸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 장비의 가격은 사십사만 원입니다. 비싸죠? 그래서 무료! 장비 가격 없고요. 이용 요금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오늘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시거 소켓에 꽂을 수 있는 아답터를 구성해서 보내드립니다. 인터넷이 확 생깁니다. 장비값 없고요. 아답터도 구성해 드리고요. 이전할 때마다 이전 비용 들어갈 필요 없이 인터넷 따로 티비 따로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말기 가격 사십사만 원 공짜, 요금제 이십 퍼센트 할인. 노지에 인터넷을 들고 왔습니다. 가지고 다니는 초고속 인터넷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못못사 최씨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모모싸 최씨입니다. 제가 아주 오랜만에 마이캠프 캠핑 페스티벌 행사 스텝으로 황량한 맨 구석탱이의 노지에 왔습니다. 이렇게 한적한 노지, 자연과 함께하는 캠핑도 좋지만 요즘 어딜 가더라도 인터넷이 없으면 굉장히 답답한 게 사실입니다. 특히 저같이 이렇게 유튜브 방송이라도 하게 되면 이 데이터 속도가 안 나오거나 데이터량에 문제가 있으면 버퍼링도 생기고, 이 한적한 공간에서 편하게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평안하게 티비를 보고 싶으실 때 특히 이런 노지로 들어오게 되면 스카이라이프 잘 안 터지고 되더라도 엘티이 요금을 내면서 티비만 보고 있습니다. 엘티이 요금을 매달 납부하시면서 티비만 사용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제가 노지에서도 굉장히 빠른 광속의 파이브지의 인터넷을 가정에서처럼 사용할 수 있는 셋탑 장비를 들고 나왔습니다. 파이브지 망이 제일 잘 되어 있는 통신사가 엘지라고 합니다. 이 엘지에 들고 다니는 인터넷입니다. 자, 파이브지, 엘티이 다 녹색불이 빵빵하게 들어와 있는데요. 이 점 사 기가, 오 기가. 이 자그마한 셋탑이 가정에서처럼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장비인데요. 인터넷은 무선으로 받지만 이렇게 유선으로 컴퓨터도 연결할 수 있고, 뭐 내가 갖고 있는 셋탑 장비도 이용할 수 있고, 쉬운 말씀으로 이동식 사무실에도 인터넷을 가정에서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캠핑을 가셨을 때 아이들이 또 티비 찾고 핸드폰에 인터넷 달라고 핫스팟 켜달라 그러고 속도 느리면 투덜투덜 거리고, 의전 차량에서도 이제 티비들 보시는데요. 의전 차량 티비 지상파 방송만 볼 수 없죠. 요즘 거의 셋탑을 연결해서 다양한 오티티를 시청하시는데요. 스카이라이프 같은 경우 위성으로 들어오는 거 외에 엘티이 모드, 오지로 갔을 때 방송 신호가 들어오지 않으면 데이터로 영상을 보게 됩니다. 데이터 요금에 따라서 또 데이터 요금을 추가적으로 납부를 하시면서 티비를 보시는데요. 이렇게 가정에서 쓰는 인터넷을 그대로 들고 나갈 수 있다면 완전 인싸가 되실 수 있습니다. 무선 통신망을 이용한 무선 라우터입니다. 실제 인터넷이 들어가기 힘든 농막, 뭐 산속, 현장을 자꾸 옮기는 이동식의 사무실을 만드시고 또 이동을 하는 이런 사무실, 사업체에서도 인터넷 매번 옮기고 인터넷이 되지도 않는 이런 지역에서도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인터넷과 동일한 파이브지의 인터넷을 그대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서브 아이피 이백오십삼 개까지 컴퓨터, 핸드폰이 연결될 수 있는 건데요. 이 장비의 가격은 사십사만 원입니다. 비싸죠? 그래서 무료! 하지만 이 무선통신이라는 게 장비값을 다 내지 않죠. 휴대폰도 공짜로 하고 요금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있는 것처럼 이번 기회에 사십사만 원 장비 가격 없고요. 이용 요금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오늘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장비가 일단 딱 보면 집에서 쓰는 장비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전기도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원래 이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답터는 이백이십 볼트를 꽂으셔야 되는 아답터입니다. 하지만 저희 못못사 최씨 채널에서 신청을 해 주시면 이렇게 시거 소켓에 꽂을 수 있는 아답터를 구성해서 보내드립니다. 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랜선, 인터넷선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전원만 꽂아주면 자동으로 인터넷이 확 생깁니다. 가정에서 와이파이 접속하실 때 아이디 패스워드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가정에서 항상 핸드폰 들어오기만 하면 인터넷 되는 것처럼 처음에 한 번만 장비 접속해 놓으시면 전원만 들어오면 가정에서처럼 인터넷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도 다양한 요금제가 있는 것처럼 다양한 요금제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야외 활동을 하실 때 보편적으로 추천드리기 가장 좋은 게 사십 기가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십 기가에서 끝이냐? 아닙니다. 사십 기가까지 파이브지 속도 그대로 사용을 하시고 데이터 용량이 초과가 될 경우에 좀 더 낮은 속도로 무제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장비값 없고요. 아답터도 구성해 드리고요. 사십 기가 사만 이천 원 요금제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사천삼백이십 원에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데이터를 그렇게 빨리 쓰지 않아도 되고 그렇게까지 많이 쓰지는 않는다. 그러시면 이십 기가 요금제만 이용하셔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삼만 천 원, 거기서 못못사 최씨 접수 할인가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캠핑을 가나 어디를 가나 가족들 함께하고 아이들 있고 이러면 티비, 휴대폰, 인터넷은 필수인데요. 아무리 자연이 좋다지만 정말 인터넷 없으면 답답한 건 사실입니다. 테더링 같은 경우 핸드폰의 전력을 좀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좀 빨리 소모되기도 하고요. 접속을 오래 안 하면 자동적으로 테더링이 끊기기 때문에 매번 아이들이 인터넷을 열어달라고 할 때마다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요즘 어딜 가시나 이렇게 야외 활동을 하지 않으시면 대부분 나의 사무실, 나의 집에서 와이파이를 쓰시기 때문에 통신사에 연락을 해보시면 생각보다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비싼 요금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이번 기회에 나의 통신사에 전화를 하셔서 일일사 누르시면 상담 직원께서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내 요금제가 얼마고 데이터를 요 정도 쓰니까 데이터 요금을 좀 낮추셔도 된다. 자, 이렇게 안내를 해 주시는데요. 휴대폰의 요금을 조금 줄이시고 이 무선 라우터를 이용하신다면 훨씬 더 편리하고 추가적으로 비용이 별로 들어가지 않게 인터넷을 자유롭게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골 농막 만들어 놓으시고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태양광 좀 놓으시고 인산전 배터리 놓으시고 인버터 놓으셔서 주말 농장처럼 놀러 가셔서 이백이십 볼트 전기 사용하시는 그런 문의도 많이 오고 있는데요. 그런 지역에 인터넷 성능 아무래도 많이 떨어지고 유선으로는 아예 들어오지 못하는 지역도 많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어디든 찾아가는 인터넷, 현장이 자주 바뀌시는 사업자분들한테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고요. 지역이 좀 외지라서 인터넷 속도가 떨어지시는 분들 오히려 무선 인터넷이 훨씬 더 빠른 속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전할 때마다 이전 비용 들어갈 필요 없이 이렇게 캠핑을 가실 때는 캠핑하시면서 그냥 차량에서 이동하실 때 항상 이 와이파이를 사용하시게 되면 굳이 비싼 데이터 요금으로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스카이라이프가 좀 문제가 있으셔서 에이에스차 내방하셨던 고객님이 계셨는데요. 위성이 잘 안 잡히고 잡힌 다음에 신호가 약할 경우 엘티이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또 통신 요금이 또 부과가 되는데요. 인터넷 따로 티비 따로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무선 인터넷 들고 다니시고 티비도 편하게 보시고 아이들 핸드폰도 편하게 데이터 사용할 수 있게 멋진 아빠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정말 아무것도 없는 노지에서 마음껏 인터넷을 사용해서 티비도 보고 저는 유튜브 활동도 하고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말기 가격 사십사만 원 공짜, 요금제 이십 퍼센트 할인. 설명란에 모모사체씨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 모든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캠핑뿐이 아니라 다양한 환경에서 인터넷을 편하게 사용하고 이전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도시락 들고 다닐 수 있는 인터넷, 통신비용 합리적으로 이용하시고 더 많은 혜택과 편안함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노지 좋다. 와, 아이고 어지러.